천천히 해.
걔 아직도 옆에 있어?
내 건물에 있어. 내 건물 지금 일 층에 있어. 뛴다.
어디였어?
내 건물 중앙에.
나 지금 툭하면.
오케이. 어, 이 새끼 혼자네?
어, 잡, 잡았어?
어.
오.
오, 예, 나이스.
이 새끼 왜 혼자지?
솔풀인가 보다.
아까 그럼 옆에 떨어진 새끼.
A few moments later.
붙자고?
응.
너무 개활지인데?
야야, 쟤네 차 계속 굴러간다. <laughs>
어, 총 쏜다.
왼쪽에서 쏴. 아. 아니, 이거 집 뒤쪽에, 이거 쪽집 있는 쪽으로 가서
응.
숨어있자.
야, 이 층에 있어, 이 층에, 이 층에!
봤어, 봤어. 어, 저 새끼 뭐야, 아이템 처먹고 있나 본데? 오케이, 하나 기절.
자.
어. 어떤 새끼 유리창 깨고 나왔어. 수류탄, 수류탄 조심.
응. 왜 집 왼쪽에서, 집 왼쪽에?
오케이. 아, 수류탄, 나 진짜 더럽게 못 던지네. 아씨, 하나도 안 들어갔어.
어이.
<laughs>
나 집 붙겠다.
붙어, 붙어. 저쪽 집 반대쪽에 있다는 거지?
집 안에 들어갔나 보다. 집 안으로 들어갔나 봐. 반대편으로 해서.
아, 이쪽에 있어. 야, 안 들어갔는데?
아이고.
밖에 있어, 야.
밖에 어디?
이쪽 봐, 이쪽, 이쪽. 이쪽, 이쪽, 나 쪽. 내가 죽어, 내가 이쪽에서 죽었는데 당연히 이쪽이지.
아이.